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Livewire 인라인컴포넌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라인컴포넌트는 어, component로 구성하기에 양이 너무 적을 때 사용하는 방식인데요. 한번 실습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Laravel이 설치가 되어 있고 Livewire가 설치가 되어 있는 어, 상태이고요. 이 상태에서 어, component를 생성합니다. 라이브와이어 component를 생성하는데 인라인컴포넌트로 생성을 하겠습니다. php artisan make colon livewire, 그 다음에 component 이름 create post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inline으로 생성할 때는 옵션이 하이픈 두 개 inline입니다. 하이픈 두 개 inline을 붙였을 때는 이와 같이 view 파일은 생성이 되지 않고 component 클래스 파일만 생성이 됩니다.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와 같이 열렸습니다. 원래 이 자리에 view 파일이 include 되는 형태로 return view 하고 여기에 그 다음에 view 파일 이름이 써 있는 형태이고, 그 다음에 이 view 파일에서 수정 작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인라인컴포넌트는 여기서 바로 수정 작업이 가능합니다. 이와 같이 하게 되고요. 음, 그 다음에 보여주는 것까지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welcome blade에서 create post라고 입력을 합니다. php artisan serve, 컨트롤 키 누른 상태에서 클릭. 이와 같이 인라인컴포넌트가 정상적으로 삽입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